Hi, 잼이에요. 오늘은 맛있는 디저트 먹방. 무당벌레. 알록달록 귀여운 무당벌레. 어? 뭐지? 초콜릿이야, 초콜릿! 달달한 크리스피 초콜릿, 과일 젤리, 오렌지 젤리, 새콤한 오렌지 맛, 딸기 젤리, 포도 젤리, 쫀득쫀득한 과일맛 젤리, 주시 젤리, 디즈니 캐릭터 젤리. 우와, 엄청 쫄깃쫄깃한데? 네 가지 맛 한 번에. 상큼한 과일맛 젤리, Haribo, 캔디. 우와, 이게 뭐야? 감초맛 젤리, 맛이 이상해. 샌드위치 젤리. 샌드위치인데 말랑말랑해. 쫄깃쫄깃 과일맛 젤리, 과일 캔디, 딸기맛, 밀크 캔디인데 말랑말랑해. 수박맛, 수박맛도 나고 우유맛도 나고 완전 맛있는데? 프레쉬 젤리. 젤리 안에 구슬이 들어있어. 복숭아맛 곤약 젤리.
상큼한 포도맛. 부드럽고 살살 녹아. 안녕.